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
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도 단원구 선부동에 있는 쓰리룸입니다. 쓰리룸이고 이쪽에 달미역, 달미역이 도보로 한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아주 역이 가까운 역세권 신축빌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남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은 모르겠다. 보실 때는 모르겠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요. 지금 보시면 산조망이죠. 산조망에 바로 옆에 주민, 인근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무료 공영주차장이 있다는 거. 그리고 옆쪽 도로폭이 있기 때문에 코너 건물이에요. 예, 앞에 전혀 가리는 게 없고 개방감과 채광이 너무 좋은 예, 신축빌라라는 거. 이 층입니다. 이 층임에도 굉장히 채광 조망이 좋죠. 예, 코너 건물이고, 여기가 지금 제가 이쪽 일 호 라인을 먼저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여기는 이 호 라인이에요. 일 호 라인은 일자형 개방감 좋은 구조였다면 여기는 분리형, 분리형이고 약간 평수가 약간 작지만 금액은 더 저렴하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폭 먼저 재볼게요. 거실, 자, 거실폭이 삼천이백구십구, 삼 점 삼 미터가 조금 부족한, 예, 거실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사 인, 오 인 소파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남향 산조망이 보이는 거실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강마루. 그리고 야트홀 바로 뒤쪽으로 주방이에요. 주방. 주방이 굉장히 크진 않지만 이쪽이 동남쪽이라 마찬가지로 주방에서도 이렇게 뷰가 확보가 된다는 점. 여기 평생 막힐 일이 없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이고 이, 삼, 사, 오 층이 동일한 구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싱크대 일자형으로 쭉 뽑아져 있습니다. 파세코 제품으로 가스레인지 후드 사용을 했고요. 여기는 뭐 하이그로시 이렇게 싱크대 장으로 깔끔하게 광택 있는 장으로 짜놨습니다. 이쪽이, 이쪽이 식탁자리, 그죠? 이쪽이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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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자리 좀 애매하네요, 여기는, 그죠? 냉장고, 냉장고를 이쪽에 놓고 식탁을, 네, 아무튼 <laughs> 둘 중에 하나 나눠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눠지는 구조고요. 이쪽으로 바로 안방이 동쪽, 네, 동쪽. 아까 일 호 라인 보는 그쪽 방향으로 지금 안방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 산조망 좋죠? 앞에 공용주차장 이용하실 수 있고, 제 부부 욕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방 룸 들어가는 자리 한번 볼게요. 삼천삼백사십일, 열한 자가 넘는 안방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향 산조망이고요. 바로 나오시면 메인 화장실이 있고요. 메인 화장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사이즈 괜찮고 이렇게 타일 광택이 있는 걸로 쓰셨습니다. 바닥 타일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사용을 했네요.
이 현관, 여기 현관이 넓어요. 신발장도 넓고 신발장이 이렇게 삼 단, 예, 삼 단으로 되어 있다는 거. 저는 이렇게 신발장이 가운데 거울 들어간 거 좋지 않나요? 저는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딱 이렇게 딱 나가시기 전에 딱 옷매무새 딱 다듬고 나가시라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가장 많이 쓰는 거죠. 딱 들어왔을 때 답답하지 않아서 정남향의 채광을 볼 수 있는 구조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여기가 가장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쪽은 서쪽, 예, 서쪽이기 때문에 여기 옆 건물이 좀 낮아요. 예, 다가구 건물이기 때문에 이 층이지만 채광이 일부 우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아예 안 들어오진 않아요. 창 쪽이 이천이백오십삼, 이 점 이 미터, 그리고 눈 들어가는 쪽이 이천육백구십오, 이 점 육 미터가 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구조는 아무래도 조금 작아요. 일 호 라인이 분양가가 이억 천구백이었죠. 여기는 분양가가 조금 더 낮아요. 집이 작기 때문에. 이쪽에 작은 방 쪽에 마찬가지로 거실 view랑 똑같이 정남향입니다. 여기다가 뭐 빨래 널면은 뭐 쭉쭉 마르죠. 네. 베란다는 여기 하나입니다. 베란다 하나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제가 오프닝 때 설명을 드렸듯이 달미역 도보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신축 빌라고요. 어, 코너 건물이라 주차, 채광, 조망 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구조라고 볼 거, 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학군 뭐 말씀드렸듯이 화정초, 선부중, 경일고등학교가 모두 뭐 도보 십 분? 십 분 넉넉 잡아 십오 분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학군 좋은 신축 빌라라고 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요. 선부동 쪽에 신축 빌라 찾으시는 분들, 나는 이억 넘어가, 이억 넘어가는 게 싫다. 여기가 분양가 말씀 안 드렸네요. 일억 구천오백입니다. 지금 신축 분양하는 쓰리룸 중에 사이즈 대비 가장 저렴한, 단원구에서 가장 저렴한 쓰리룸 신축 빌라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조용한 지역이니까 조용한 쪽에 학군 좋은데 역세권 있는데 찾는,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것도 내 집 마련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신축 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